평창군 대관령면 유천리의 토지를 소개합니다. 임업용으로 산양삼과 약초를 재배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임야입니다. 평창군 대관령면 유천리 산 이오일의 일이와 유천리 사이일의 일육 두 필지입니다. 영동고속도로 진부아이씨까지는 약 칠 킬로미터, 차량으로 팔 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농림지역과 보전관리지역 두 용도지역에 걸쳐 있으며 대지면적은 두 필지 합 약 칠천팔백팔십 평입니다. 준보전산지이며 경사도는 이십오에서 삼십 도입니다. 청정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곳으로 인근에 축사나 공장 등 오염물질 배출시설이 없습니다. 고랭지 임업이나 산림경영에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토지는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임도를 개설하면 차량이나 농기계 출입이 용이하여 이곳에서 나온 목재 등의 임산물을 타 지역으로 운반하기도 편리할 것입니다. 임업인 또는 임업 후계자 자격 조건을 갖추면 지목 변경 없이 산지경영관리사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또 임도를 설치하면 산림경영 토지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매매가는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. 본 매물에 관한 문의는 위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다양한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